유치원에 친구가 없다면. 내 거야. 아니야, 내가 먼저야. 아, 유치원에 친구들만 없다면 동물 인형은 몽땅 내 건데. 만약 나 혼자 정글에 간다면 동물들과 신나게 놀 텐데. 숨바꼭질을 할까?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할까? 아니야, 안 되겠어. 우렁. 서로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 없잖아. 재미없겠다. 야, 나 줘봐. 좀 비켜. 그렇다고 밀면 어떡해. 아, 유치원에 친구들이 없다면 이 모래는 다 내 건데. 만약 나 혼자 사막에 간다면 내 마음대로 모래성도 쌓고 모래 언덕에서 썰매도 쌩쌩 탈 텐데. 아니야, 안 되겠어. 이것 봐라. 자랑할 친구가 없잖아. 재미없겠다. 내 차례야. 너 많이 했잖아. 아, 유치원에 친구들이 없다면 이 물고기는 다 내 건데. 만약 나 혼자 바닷가에 간다면 하루 종일 물고기 잡고 조개 껍데기로 목걸이도 만들고 첨벙첨벙 파도 타며 놀 텐데. 아니야, 안 되겠어. 누가 이겼나 내기할 친구도 응원해줄 친구도 없잖아. 재미없겠다. 야, 오늘 간식 정말 맛있지? 간식을 더 먹고 싶어. 유치원에 친구들이 없다면 간식은 몽땅 내 건데. 만약 나 혼자 과자나라에 간다면 생각만 해도 좋아. 와작와작 쩝쩝 꿀꺽꿀꺽. 하지만 너무 먹어 배탈이 나면 어쩌지? 이도 몽땅 썩을지 몰라. 그럼 안 되지. 혼자는 재미없어. 친구랑 같이 있는 게 더 좋아. 맞아, 친구가 좋아. 끝.